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십이 년도 유월달 이후에 이 년 만에 저점을 갱신한 우리 폴리곤 코인이 이중바닥 자리에서 다시 반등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위기지만은 이 년 만에 저점을 깨지 않고 밑꼬리 달고 반등한다라는 거는 과거 기준이지만은 플러스 삼백에서 삼백육십 퍼센트까지도 크게 이제 폭등이 나왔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박스권 유지되는 구간에서 저점 매수 대응하시고, 그리고 이제 반등 구간에서 네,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잘 세워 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싸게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향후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오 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어, 노려볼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렇게, 어, 이제 뭐 구 개월 걸릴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이런 파동을 이어가는 과정에서 구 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 백오십 퍼센트 상승이 이제 끊어서 노려본다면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 귀결이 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 년 만에 저점에서 물량 확보하는 방법과 그리고 저항대 목표가 전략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폴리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는 팔월 십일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천이백사십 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백육십만 원, 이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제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어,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열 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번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자, 위로 이제 육백이십오 원짜리 이제 저항대 점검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동 가격대를 지켜주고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위로 육백육십 원짜리 육백이십오 원에서 육백육십 원짜리 저항대 어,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구간을 돌파하면서 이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위로 상방 칠백육십 원, 그 다음 시세 구백삼십 원, 그 다음 시세 천백 원에서 어, 천이백 원짜리 요렇게 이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 캔들이 이제 매물대이자 저항대입니다. 그래서 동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폭등, 그리고 그 가격대를 이탈하면서 급락 나왔고요. 그리고 이 구백삼십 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무너졌고, 칠백육십 원짜리 이탈하고 무너지고, 칠백육십 원짜리 지금 저항받고 다시 추세 이탈하고 무너진 상황에서 이 저항대를 돌파 못하면 이렇게 박스권 등락 안에서 단타 대응하셔야 되고, 그리고 육백육십 원짜리를 뚫어냈다 그러면 추가 목표가 칠백육십, 구백삼십, 천백에서 천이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현재가 대비 약 구십 퍼센트가량의 이제 기술적 반등을 끊어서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폴리곤 코인 이제 추가 목표가 칠백육십, 구백삼십, 천백 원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 구월까지 금리 인하 시기까지 어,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잘 세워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에 이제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폴리곤 코인의 저점은 사백구십 원, 그리고 눌림목 자리는 오백사십오 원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오백사십오 원에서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는 사백구십 원짜리 이제 기준 잡고 대응하시고, 그리고 위로는 육백육십 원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홀딩, 돌파하지 못하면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오백사십오 원과 그리고 사백구십 원짜리에서 네, 이제 저점 매수 기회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폴리곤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초대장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폭락장 이후에 대다수 코인들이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월 칠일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리플 코인 칠백이십삼 원에서 이제 공략을 공고 드렸는데, 자, 공략하고 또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에스이씨와의 전쟁도 이제 과징금 이십억 달러를 에스이씨 쪽에서 요청을 했는데 재판부에서 일 점 이오억 달러 수준의 과징금을 부과하면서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이제 결, 결론이 이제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상황, 상황은 에스이씨가 항소하느냐 아니면 이를 받아들이느냐가 뭐 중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리플을 포함한 이제 알트코인들, 비트코인들, 네, 전방위적으로 지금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어, 혹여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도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 추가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리플 코인처럼 하루 만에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여러분들 계좌 승진시킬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